정가운데에 커다란 캔버스가 놓여 있습니다. 어느 화가의 개인적인 아틀리에로 보이는데요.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사람이 모여 있어요. 나체로 서 있는 이 여인, 모델이겠죠? 그런데 특이하게도 화가는 모델을 그릴 의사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럼 무슨 그림을 그리느냐? 실내에선 보이지도 않는 바깥 풍경을 그리고 있어요. 이 알쏭달쏭 의문투성이인 아틀리에 어떤 비밀이 감추어져 있을까요? 전대미문 천재 화가를 건드리면 일어나는 무서운 일, 연작 시리즈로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림의 주인공은 귀스타브 쿠르베입니다. 그는 천팔백십구 년 프랑스 오르낭에서 태어났어요. 아버지는 부유한 지주이자 촌장이었습니다. 이 시절에는 돈 좀 있다 하면 거의 자식을 법대에 보내는 걸 선호했는데요. 훗날 쿠르베 또한 법대에 입학하기 위해 파리로 상경하였어요. 사실 속마음은 법대 따위 들어갈 의사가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화가가 되는 것이 진짜 꿈이었죠. 그는 하고 싶은 게 생기면 반드시 해내고야만 하는 성격이었어요. 또 조금은 이단아였고요. 고등학교 때 근처 미술학원에서 배운 그림 실력만으로 전업화가의 길에 올라섭니다. 화가로서 가장 빨리 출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시 프랑스에선 전람회인 살롱에 작품을 출품해 입선하는 것이 성공의 정석입니다. 쿠르베도 당연히 출품했죠. 보기 좋게 낙선했고요. 낙선 직후 그린 자화상 절망 속에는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는 내가 낙선을 했다고? 믿을 수 없다는 듯 놀란 표정이 실감나게 묘사되었어요. 그러다가 천팔백사십구 년 오르낭의 식사 후 휴식을 출품합니다. 시골 마을 점심 식사를 마친 동네 주민들이 작은 술집에서 한 잔의 술과 함께 바이올린 소리를 듣고 있어요. 놀랍게도 이 평범한 시골 마을 풍경이 이 등에 입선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은 걸까요? 일 년 전 프랑스에선 이월혁명이 일어났어요. 노동자 중심의 계급혁명이었죠. 시대의 배경은 쿠르베의 그림을 혁명화가의 위대한 작품으로 평가하였습니다. 그림은 국가가 사들였고 무심사, 말 그대로 출품만 하면 자유롭게 작품을 전시할 수 있는 엄청난 특권이 주어졌어요. 기쁨을 금치 못한 쿠르베, 더 멋있는 그림을 보여주겠노라고 다짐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내놓은 작품이 바로 오르낭의 장례식이에요. 가로 육 미터, 세로 삼 미터나 될 정도로 거대한 역작이었습니다. 당시 그림은 크면 클수록 또 인물이 많이 등장할수록 멋지다고 생각하는 문화가 자리 잡았어요. 꼭 들어맞는 그림이죠. 하지만 반대로 처참한 혹평을 받았습니다. 왜냐고요? 나폴레옹 삼 세가 취임하면서 계급혁명이 실패로 돌아갔거든요. 또 너무 크다는 것도 이유 중 하나였어요. 작품의 원제는 오르낭의 매장에 관한 역사화입니다.
당시 역사화는 신화나 종교를 주제로 한 것들 뿐이었고 마찬가지로 이런 역사화만이 거대한 규모를 지닐 수 있었어요. 쿠르베 입장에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또한 거대한 역사라고 생각했지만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평범한 시골 마을의 장례식이 역사화라니, 이걸 성화와 같은 수준으로 보았다고? 무례하다며 손가락질하고 맹렬히 비난했어요. 쿠르베는 아랑곳하지 않고 콧방귀를 끼며 복수를 계획합니다. 왜냐? 그에겐 이등 입선으로 받은 무심사건이 있었으니까요. 천팔백오십삼 년 파리 살롱의 거대한 누드와 목욕하는 여자들을 전시합니다. 당시 그림의 나체의 여인은 비너스 같은 신화 속 인물만이 표현될 수 있었는데요. 일반 여성을 이렇게 커다랗게 그려내는 건 거대한 스캔들감이었어요. 나폴레옹 삼 세는 그림을 보고 더럽다고 욕을 하곤 갖고 있던 봉으로 여성의 몸을 몇 번이나 두들깁니다. 소식을 들은 쿠르베, 좀 더 약한 캔버스에 그려서 거액의 배상금을 받아낼걸. 왕은 돈도 많을 거 아니냐? 하며 어이없는 미소를 보였어요. 살롱 최고 심사위원이자 예술장관을 역임하던 에밀리앙 드 뉴에르케르크, 쿠르베를 달래려 점심 식사 자리에 초대합니다. 그의 그림은 뛰어난 묘사력과 표현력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인기 있었습니다. 들라크루아, 앵그르 등 당대 최고 화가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을 정도였죠. 이러니 이제는 나체화나 농민화가 아닌 다른 그림을 그릴 것을 설득합니다. 이 년 뒤인 천팔백오십오 년 파리에선 만국박람회가 예정되어 있었어요. 가장 좋은 자리에 전시해줄 것은 물론이고 국가에서 그림을 사만 프랑에 매수하겠다고 제안하였죠. 쿠르베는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택도 없죠. 사만 프랑은 지금도 충분히 벌 수 있는 금액인걸요. 이 점심도 제가 쏘겠습니다. 화가 난 뉴에르케르크, 쿠르베의 태도에 목덜미를 잡고 무례하다며 소리칩니다. 쿠르베는 네, 저는 프랑스에서 가장 무례한 사나이 맞아요 하고 자리를 뜹니다. 뉴에르케르크는 열이 받을 대로 받은 상태였어요. 만국박람회장에 쿠르베의 작품을 절대로 전시하지 말 것을 명령합니다. 하지만 쿠르베는 잔머리도 좋은 천재 중의 천재였어요. 작품이 사람들 사이에 꽤 인기 있었다고 하였죠. 당연히 돈도 많이 버는 화가였어요. 박람회장 바로 옆에 거액의 돈을 들여 개인 전시회장을 멋들어지게 세워버립니다. 화려한 파빌리온에서 사상 최초로 열린 개인전. 사람들은 붐볐고 전시는 대성공이었죠. 또 화가들은 엄청나게 큰 충격과 교훈을 얻었는데요. 이전까진 성공을 위해선 살롱 입선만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한 순간이었습니다. 훗날 인상파 화가들이 살롱에 대항해 단체전을 여는데 영감을 주기도 하였죠. 전시에서 가장 메인 작품은 화가의 아틀리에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가로 육 미터, 세로 삼 점 육 미터로 한쪽 벽을 다 차지하는 거대한 규모입니다. 쿠르베는 작품에 아주 긴 제목을 붙여주었어요. 원제는 화가의 아뜰리에, 나의 칠 년에 걸친 예술 생활을 요약하는 실제의 우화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전업 화가 생활을 대학도 입학하지 않고 시작했는데 칠 년간이라니. 그림의 본격적인 비밀을 다음 편에서 바로 공개합니다.